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에 참 신병이 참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아까도 뭐 제가 작은 박 감독이랑 지하철을 이제 타고 왔는데, 아니 이제 갑자기 어떤 한 남자가 오더니 팔을 이렇게 만지면서 저기 팔굽혀펴기 잘하세요?
네. 네. 네.
퇴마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이제
<laughs> 네.
그랬었는데, 아무튼 좀 뭔가 요즘에 신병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아, 요즘에는 신병인지 정신병인지 구분이 안 돼.
네.
왜냐하면 우리 집에도 수많은 고객들이 와요.
네, 그렇겠죠.
이제 우리가 전래부터 계속 대대로 내려온 집안의 세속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제가 그때 당시에 고구마인지 감자인지 이렇게 캘 때예요.
네.
라디오를 틀어놨는데 우리 이렇게 사각 라디오가 있었어요.
네. 네.
근데 갑자기 있다가 잉 막 이런 소리가 울리는 거야. 그래서 엄마 저게 뭐요? 내가 하는 소리가 아야야 박정희 대통령이 죽었다 안 하냐.
네. 아, 예.
지금 자세히 들어봐라 이래요.
예.
그래서 에? 그래 엄마? 왜 죽었는데? 그랬더니 그러게 말다 이러고 이제 얘기가 나왔어요.
예, 예,
세상에 세상에 옥심아 너는 얘기 잘 들어야 된다. 그래서 뭔 얘기를 엄마? 그랬더니 너희들도 나중에 무당 어차피 가야 된 게 알고 있어라 이러더라고요. 엄마 어째서 엄마 우리를 무당을 시키려고 그래? 내가 하는 소리가.
예.
그랬더니 아야야 그래도 알고 있으면 좋단다. 그래서 왜 엄마? 김씨가 셋이 대통령이 끝난대요 한대.
예.
그래서 우리는 어린 나이니까 그런 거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냥 그랬어요. 그런데 여자 대통령 한대. 그래서 내가 속으로 점쟁이를 하더니 우리 엄마가 드디어 미쳤구만. 내 속으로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로 우리 엄마가 내가 신 받고 나 우리 신도들한테 한 얘기가 있어요.
어, 네.
야 우리 엄마가 거짓말했어. 그랬더니 언니 뭐를 이러고 물어봐. 아니 우리 엄마 여자 대통령 나온다고 했는데 안 나왔잖아. 나한테 우리 엄마 거짓말한 거지.
네.
그러니까 근데 3 대통령 한 거는 맞아. 내가 하는 소리가. 그랬더니 언니 그거 맞았으면 됐어.
네.
다 맞히라는 법은 없잖아. 몇 년 지나고 나니까 정말로 박근혜 대통령이 진짜 여자 나왔잖아요.
그쵸, 그쵸.
맞은 거지 우리 엄마 공수가.
그쵸. 예, 맞아, 맞아.
오메 오메 우리 엄마 공수 맞았는데 이제 귀신이라도 미안한 거야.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이제 지나갔어요.
네.
여자 대통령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귀신이 어마어마하다 그랬어요. 풀잎에도 귀신이 있고. 엄마 그 뭔 소리야 소름 끼치게. 그랬더니 아야 지금은 일하고 몇 둥이라도 쓰는데 나중에 가면 다 화장시켜버려갖고야.
네.
다 뿌려본 게 다 혼이 남아갖고 사람들이 어마어마할 것이다, 귀신병들이. 그래요. 지금 저희 집에 오는 고객들이 그런 사례가 어마어마해요. 정신병자인지 아니면 우울증인지 아니면 이게 귀신병인지 신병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 이게 많이 지금 습이 돼 있어요.
아. 예.
사람들한테. 조상 산소 만져, 누구 화장시켜 뿌려, 이게 지금 아주 굉장히 남발해요. 귀신들의 뭐 혼 이런 거를 갖다 막 뿌려서 지금 이런 사태가 와요. 근데 우리 절대로 모르잖아, 우리 평민들은. 근데 저는 알아요. 왜 이게 사고가 어디서 난 거구나. 이 사람은 우울증이 어디서 왔구나. 또 신을 받아야 될 사람은 신을 가야 돼요. 이거는 일시적으로 온 정신 그 어떤 충격으로 오는 이런 거 같으면은 잘 해서 가다두면 한번 가라앉고요. 이 무속에 신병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놓으면 더 미쳐요. 바짝바짝 뛰고. 아무쪼록 이런 상황이 되게 많아요. 제일 깨끗한 방법은 사실은 납골도 써놓으면 위험한 거예요. 그 속에서 썩어서 벌러지 되잖아.
예.
근데 그것도 사실 위험해. 제일 깨끗한 방법은 찰밥 해가지고 버물려가지고 그냥 뿌려드리는 게 제일 깨끗한데, 그렇게들 안 하고 그 혼이라도 살아있을 때 잘하지. 그 혼한테 가서 잘하면 뭐 한다고 그렇게 모셔놓고, 난 이것도 사실은 조금 이해는 안 가요. 그렇지만 이건 전적으로 내 생각이지 여러분한테 그러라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도 신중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납골당 모셔놓은 거 이런 것도 조금 그래요. 또 현재 이런 우울증이나 신병을 앓고 있는 분들은 어느 보살집에 가서 노크를 하도 그냥 노크하라는 게 아니에요. <laughs> 가서 상담을 하고 해도 좀 잘 지혜롭게 하셔가지고 옳은 신명이 들어온 건지 귀신이 움직이는 건지 잡기가 그러는 건지 잘 선택하셔서 또 좋은 일이 있기를 바라는 면에서 이렇게 잠시 잠깐 설명드렸고요. 도움 잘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